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먹는 음식이 어떻게 뇌 건강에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치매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특히 치매를 빠르게 악화시키는 음식, 바로 트랜스 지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병이 아닙니다. 기억력이 무너지고 판단력이 흐려지기까지 뇌에서는 오랜 시간 조용히 손상이 누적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매를 유전이나 나이 탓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료 현장에서 반복 확인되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치매는 음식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뇌 건강을 가장 빠르게 망가뜨리는 음식, 바로 트랜스 지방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자연 상태에서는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가린, 쇼트닝, 반복 사용된 튀김 기름, 일부 제과제 빵 패스트푸드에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지방이죠. 이 지방은 단순히 몸에 안 좋은 수준이 아닙니다. 뇌혈관을 직접 손상시키고 뇌염증을 유발하는 위험한 지방입니다. 뇌는 지방으로 이루어진 기관입니다. 어떤 지방을 먹느냐가 곧 뇌의 재료 선택이 됩니다. 트랜스 지방은 뇌세포 막을 망가뜨리고 신경세포 간 신호 전달을 둔하게 만듭니다. 또한 혈관 내피를 손상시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며 미세혈관을 막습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며 말이 느려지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사실은 뇌가 굶고 있는 상태입니다. 트랜스지방은 만성염증을 유도합니다. 뇌는 염증에 특히 취약한 기관이기 때문에 반복된 염증은 신경세포를 회복 불가능하게 만들고 결국 치매로 이어집니다. 특히 위험한 음식 형태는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바삭한 과자, 마가린이 들어간 빵, 패스트푸드 튀김, 재사용 기름으로 튀긴 음식. 이 음식들은 자주 습관처럼 먹게 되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40대 이후에는 뇌혈관의 회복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 시기에 트랜스지방 섭취가 계속되면 치매의 씨앗이 빠르게 자랍니다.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트랜스지방에는 안전한 양이 없습니다. 소량이라도 반복되면 문제가 되고, 그래서 많은 국가에서 법적으로 사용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치매의 치명적인 음식은 특별한 약물이나 극단적인 음식이 아닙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너무 쉽게 접하는 트랜스지방 음식입니다.
이 음식은 기억을 바로 빼앗지 않습니다. 대신 뇌를 서서히 굶기고 염증으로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치매 예방에서 가장 확실한 첫걸음은 무엇을 먹을까 보다 이것만은 끊자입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부터라도 트랜스 지방을 멀리하는 선택은 10년 뒤의 기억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뇌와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